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 알고 계시는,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잘 활용하고 있는 그런 꿀템들이 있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꿀템이 몇 가지 있습니다. 제 일상생활에서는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될, 그리고 제가 평소에 불편하다고 생각했던 그런 부분들을 채워주는 꿀템들이 몇 가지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영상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미 알고 계신 제품들도 있으시겠지만 아마 모르셨던 분들이나 이번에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활용을 해보시면은 아마 만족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꿀템 첫 번째는 바로 이 아이링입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아이링 있잖아요. 그 디테일에다가 이 카드 케이스가 함께 합쳐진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 보시면은 제가 얘를 케이스마다 이런 식으로 붙여놨어요. 제가 써보고 너무 만족해가지고 다른 제가 좋아하는 케이스에도 하나를 부착을 했습니다. 얘가 정말 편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갑을 항상 들고 다니거나 아니면은 카드를 좀 분실을 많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굉장히 활용하시면 좋고, 한번 써보니까 끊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케이스를 바꾸고 그리고 하나를 더 구매해서 이런 식으로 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편한 게 이게 누워서 폰하다가 이게 얼굴에 떨어뜨리는 일이 많잖아요. 이 아이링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는데 손가락에 껴서 하면은 굉장히 잡기도 편하고, 그리고 영상 볼 때도 세워두고 볼 수가 있다. 이거는 아이링 검색하셔가지고 들어가 보시면 쉽게 구매가 가능한 그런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제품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써본 사람은 계속 쓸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케이스에 한번 붙이면은 떼기가 조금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케이스마다 붙여줘야 될 수도 있다는 점, 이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그만큼 고정력이 강하다는 반증이 되니까 저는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은 진짜 한 번쯤 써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꿀템 두 번째는 이 제품입니다. 이거는 웹벨트예요. 이 군대를 다녀오신 남성분들이시라면 굉장히 익숙한 그런 디자인일 텐데, 저는 이 웹벨트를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이 웹벨트가 일반 벨트랑 좀 장점이 뭐가 있냐, 차이가 뭐가 있냐라고 여쭤보실 수 있는데, 이 웹벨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를 맞물려서 이 벨트 구멍에 이런 식으로 넣는 이런 벨트가 아니라 이렇게 자유롭게 좀 길이감을 조절해서 이 허리를 조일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옷을 입을 때 약간 내려 입거나 그럴 때 훨씬 더 유용한 그런 벨트고, 아마 공감하시는 분들은 있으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허리가 조금 얇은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벨트, 일반 벨트를 구매를 하거나 그럴 때 벨트가 너무 남아가지고 결국에는 이 구멍을 새로 뚫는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런 웹벨트 같은 경우에는 그럴 필요가 없다. 길이감을 좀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일링에 있어서도 저처럼 좀 스트리트 룩을 좋아하시거나 그런 분들이 일반적인 벨트보다는 이런 벨트를 활용하시면 훨씬 더 스트리트한 무드를 강조해서 코디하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요즘에 좀 깔끔한 룩이나 그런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하시기에는 어울리는 벨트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처럼 좀 스트리트 룩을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난 좀 맞는 벨트가 없다 하시는 분들이 활용하시면 굉장히 괜찮은 그런 벨트입니다. 이것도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꿀템은 바로 이 깔창입니다. 무슨 깔창이 꿀템이냐 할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발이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정 사이즈가 이백사십오에서 오십사입니다. 이런 와이드한 팬츠를 주로 입는 저한테는 이 신발 정 사이즈로 가게 되면 신발이 하나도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게 이 깔창이고, 저는 그래서 신발을 size up을 해서 일 업이나 일 점 오 업 정도로 해서 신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발이 헐떡이거나 좀 사이즈감이 크게 느껴지는 그런 신발들이 많은데 그럴 때 이런 깔창을 쓰시면 됩니다. 이런 아이템들은 일단은 키높이 기능은 전혀 없는 제품이고 일반 다이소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일반적인 깔창이에요. 근데 이런 깔창을 활용하면 뭐가 좋냐면 일반적인 신발에 껴주시면은 신발 착용감을 어느 정도 다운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백오십을 신지만 이백육십 신발에 이 깔창을 넣어주면 그래도 어느 정도 딱 맞게 그런 느낌을 낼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이런 일반적인 깔창도 있고, 그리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약간의 쿠션감이 있는 깔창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자신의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처럼 발 사이즈가 작은데 좀 크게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활용하시면 좋은 꿀템입니다. 인생템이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네 번째 꿀템은 제가 정말 요새 잘 쓰고 있는 이 키링입니다. 키링 같은 경우에 좀 여러분들이 호불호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처럼 열쇠를 많이 활용하시는 분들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스쿠터 키, 그리고 사무실 키, 뭐 자물쇠 키 이렇게 해서 키를 굉장히 많이 달고 다니고, 차 키가 있으신 분들은 차 키를 걸으셔도 괜찮아요. 꼭 이런 아이템들 같은 경우에 좀 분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활용하시면 좋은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운전을 해야 되는데 차 키를 굉장히 두고 오는 적은 많아요. 하지만 이런 키링 같은 경우에는 바지에 좀 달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까먹기가 쉽지 않다. 자동으로 갖고 다닌다. 저처럼 약간 스트리트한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스타일링에도 활용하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키링을 계속 쓰다 보니까 일단 스타일링을 떠나가지고 너무 편해서 얘를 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처럼 촬영을 하시거나 카메라 렌즈를 들고 다녀야 하시는 분들, 가볍게 들고 다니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카메라 가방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이렇게 키링 같은 데 걸어서 바지에 걸어 두시면은 좀 스타일링적으로도 괜찮고 진짜 편하다. 그래서 이런 키링도 한번 써보면은 아마 빼기가 힘드실 거예요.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좀 꿀템 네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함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이고 활용도가 굉장히 괜찮은 제품들 한번 써보면은 후회는 안 할 그런 제품들이니까 참고하셔서 와, 이거는 나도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제품들은 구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가격이 그렇게 비싸거나 그런 제품들도 아니고 가격 대비 활용도는 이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얘네가 지금 없으면은 저는 정말 불편해질 것 같아요.